드디어 내렸습니다. 오늘은 간단히 사진만 찍어보셨어요?
혹시 내일 형아 진료 보고 싶은데 한 2시.
네네. 예. 네, 봐드릴게요. 그 오늘 보신 원장님은 안 계시고 다른 대표 원장님 쪽으로 진료 가능하세요. 네. 원장님이 목요일만 안 계시거든요. 응, 응.
시간을 물어봐야 돼서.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다시 연락 주세요. 주차해 드릴게요. 네, 연락 주세요, 어머니. 네.
아무래도 앞니다 보니까 이제 라미네이트는 보철이잖아요. 그래서 내 치아로 씹는 것보다는 조금 더 조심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평소에 딱딱한 거 드시거나 이러진 않으시죠? 뭐 사과를 베어 문다거나. 그러면 그대로 네, 적응 잘 해보시고요.
네.
앞니 사용은 금지.
금지. 예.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들어가세요.
The train bound for Oido is now approaching.
지금은 4시 52분. 저는 잠을 못 잤고 얘도 못 잤고 옥자씨는 출근합니다. 잘 가. 저는 영상 편집하느라 옥자씨 출근할 때 동안 잠을 못 잤어요. 그래서 이제 영상 마무리하고 자야 됩니다.
정말 고기를 너무 좋아하는 우량한 아들인 줄 알았어요. 이게 없습니다.
이게 어디서 난지 모르겠는데 진짜 맛있어요.
즉석에서 먹는 것도 즉석의 장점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장과 꽃인데.
거기서 뭐해? 뭐해? 출근.
안녕하세요. 네, 접수해드렸고요. 잠깐 앉아 계세요. 안녕하세요. 검진만 하시면 될까요? 네네. 그러면 저희가 오늘 6시까지라서 검진을 보시려면은 그래도 1시간 정도 일찍 내원을 해주셔야 되시거든요. 그 전에 오시거나 아니면은 5시 정도에 다른 대표 원장님 쪽으로 진료가 가능하세요. 네. 맞아요. 그 같은 원장님께 보시려면, 음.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비비니까
시간은 몇 시 정도가 편하세요? 오늘이랑 똑같이? 3시에 오셨으니까 똑같이 3시로 잡아놓을게요. 입니다. 네, 어머니 일단 원장님 설명해 주신 것처럼 피도 많이 안 나고 해서 네, 등록해드렸습니다. 들어가세요. 잘 가요.
괜찮았어? 다리 아파요, 밤에. 안녕하세요. 아, 네, 잠깐만 앉아 계세요. 언제 빠지셨어요, 혹시? 4시까지 쭉 계시는 게 아니라 중간에 세미나가 있으셔가지고. 네네. <laughs> 아, 알겠습니다. 12시 반까지 내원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다음 주부터 하면 될 것 같아요.
크림 묻혀주기.
저 아직 실장이 없을게. 편해 보여도 진로 시켰는데 네, 진로도 주세요.
사이다도 하나 주세요.
진로.
블루베리 시켜.
블루베리 맛 하나도 안 나는데? 그냥 색깔만 블루베리라는 건가?
살짝 새콤해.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아. 수박보다 붐비지도 않고.
더워서 그런지 사람이 별로 없네. 지금 12시인데 아까 아울렛 들어온 차도 별로 없더만.
오키나와 여행 가려고 붙임머리 할까 생각했는데.
밥부터 좀 달라고. 아이스로 못해?
아이스로는 이렇게는 못하지? 감사합니다. 엄청 뜨거워. 맛있다.
어,
오늘 고기 많이 먹자.
그래.
여름이니까.
몸보신? 나 이번 주는 화목, 야간. 화요일 오후 출근, 목요일 풀. 이건 그냥 아예 고정적으로 이렇게 스케줄이 가니까 엄청 힘들거나 그러지 않은 것 같아.
고기 이거 먹게. 고기 먼저 먹어.
너무 좋아?
이제 마스카라를 할 건데 많은 분들까지는 아니고 <laughs> 아무튼 제가 그 속눈썹 마스카라 하면은 이렇게 쫙 올라가 있다고 유지력이 좋은 것 같다, 마스카라 어떤 거 쓰냐 물어보신 분들 계셨는데 제가 영상에서도 화장하는 장면 있을 때 몇 번 소개한 게 있었거든요. 뭐 소개까지는 아니고 저는 항상 이렇게 이 레드쿠키 요거 써요. 요거 완전 정착템이거든요. 내돈내산이고 막 쿠팡이나 이런 데서 사면은 조금 더 비싸서 그냥 네이버에 레드쿠키 마스카라 검색하면 거기서 제일 저렴한 거 여러 개 쭉 나오는데 제일 저렴한 걸로 시킵니다. 저는 이제 아이라인도 안 하고 마스카라만 하거든요. 얘가 되게 진하고 고정력도 좋고 그리고 세수할 때, 세안할 때도 잘 지워지더라고요. 저는 또 속눈썹이 완전 올라가 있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거 쓰고 난 후로 다른 것들도 엄청 많이 써봤는데 이만큼 제가 마음에 드는 마스카라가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제가 이제 이번 주 토요일 날 오키나와를 가거든요. 그 전에 또 자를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오키나와 가는 김에 그 전에 잘랐습니다. 어제. 너무 깔끔해. 이렇게 한번 딱 올리고 조금 굳으면 마스카라로 한번 딱 찝어주면 이제 하루 종일 이렇게 낙타 속눈썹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안녕. 오늘은 이렇게 출근하고요. 네, 월요일입니다.
네. 아, 6시까지 오시면, 네. 네네. 어, 어. 네네. 아, 그러면 제가 오시기 전에 원장님한테 확인 한번 해볼게요. 어, 네. 네. 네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원장님한테 한번 오시기 전에 확인해놓고 오시면은 말씀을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네. 네.
예약을 해야지 진료를.
아니요, 아니요. 보실 수 있으세요.
저 그 스케일링 받고 싶어요.
아, 오늘 처음 오시는 거죠?
네, 맞아요.
해서 신분증이랑 같이 가져다 주세요. 네, 앉아서 해주세요. 아, 턱관절 괜찮으세요? 혹시 중간에라도 다시 불편해지시면 연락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오후 출근이라서 양밥이랑 김치 먹고 씻을 거예요.
2차로 콘푸라이트까지 먹으려고.
오늘 오후 출근이라서 이렇게 준비하고 이제 나갑니다. 안녕. 머리 잘랐는데 완전 깔끔해졌죠? 네. 아, 네. 아까 어디라고 하셨죠? 네. 네, 저희가 연락드려야 되는 번호 하나만 알려주시겠어요? 네. 네. 아, 지금 전화 주신 번호 맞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 다음 주에 오셔서 오늘 임시 틀니 본 뜨신 거, 네, 그때까지 완성이 되거든요.
네.
또 말씀해 주셔야 되니까 약을
7.
이렇게 야간에 오시기가 편하세요?
네, 만약 17일 한다 그러면은
그리고 약 확인해서 그럼 19일 날 알려주시는 걸로 할게요.
네.
혹시 앞자리 어떻게 되세요? 들어가세요.
Caught between the words we never say. Hearts keep beating out of time, but we stay. Do we chase Or let it go? Tell me what we're waiting for. We're almost there, just one step closer. Still holding back, but I don't wanna. If we're close enough to feel it, then why are we afraid to fall?